네.
되게 영 찜찜하더라고. 그래도 기술은 내가 볼 땐 김기봉이가 제일 나은 것 같아.
아, 저요?
응.
글쎄입니다. 저요?
응?
저야 뭐 주연테크에서 전국 최우수 기사도 해봤고 어쨌거나 그렇게 했는데 사실 제 실력이라면은 그 저기 뭐야 효과리 동해시 효과리에는 그 주연테크 기사놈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죠. 걔는 뭐 그 사람이 아마 전국 최우수 기사를 해보지는 못했어.
그 사람,
하지도 못했을 거야 아마.
효과를 그 사람이 제일 낫나?
효과리 그 사람이 뭐가 낫습니까?
응?
제가 훨씬 낫죠.
제일 크다고?
효과리 그 사람은요. 제가 이천 여주 양평에 있을 때 전국 최우수 기사를 할 때 있잖아요. 효과리 그 컴퓨터 기사는 뭐 쳐다보지도 않는 상대였어요. 저의 경쟁 상대였던 그 센터가 서울시 서초구 거기 기사하고 그 다음에 의정부 기사, 의정부에 그 기사 놈, 그 박정규. 응. 그 박정규는 근데 그 사기를 치면서도 왜 저하고 경쟁 상대였을까요? 그러니까 예전에 있잖아요. 제가 컴퓨터 AS를 가니까 그 왜 하드디스크에 있죠. 그 하드디스크 만든 날짜가 붙어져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2015년에 하드디스크를 만들었어요. 2015년에 하드디스크를 만들었는데 그거를 2017년에 갈았단 말이에요. 2017년에. 그것도 돈 주고 새 것으로 갈았다고 구라를 쳐요. 근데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게 2019년도에 그거 새 거를 갈았으면은 하드디스크에 2019년도라고 그 날짜가 표시되어 있어야 되는데 2015년도라고 날짜가 표시되어 있으니까 그 4년이나 지난 거 새 걸로 갈았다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사기죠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주연테크 그 콜센터인가 거기 본사 놈들한테 가다가 전화를 해가지고 그 박정규 기사가 이렇게 이렇게 사기를 쳐서 수리를 했다. 그렇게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박정규 기사한테다가 페널티가 가는 줄 알았는데 그 주연테크 본사에서 저한테 페널티를 때려요. 그 왜 그런가 봤더니만은 그냥 기업의 이미지상 그런 소리는 고객한테 하지 말고 그냥 새 것으로 갈았다고 무조건 간주를 하고 그냥 넘어가라는 거예요. 그냥 박정규 기사가 새 걸로 갈았던지 아니면 중고로 갈았던지 그거를 새 걸로 갈았다고 쳐가지고 그냥 넘어가라는 겁니다.
그래가지고 그 박정규 기사가 아직도 그 주연테크에서 네, 최우수 기사를 아직도 하고 있을 거예요, 아마.
이건 몇 년도 거나?
이거는 제가 중고로 판매를 했었죠. 이게 2015년도,
12년도잖아.
2015년도 거죠. 왜냐면 안에 그 껍데기에는 2012년도라고 적혀져 있는데 안에 거는 2015년도 걸로 제가 달아놨으니까.
15년도 거라고?
2015년도 거로 제가 안에 부품을 싹 다 바꿔놨으니까요.
에이구, 모르겠다. 몇 년도 하다 죽을런지. 죽을 때가 됐잖아. 나이 80이 됐는데.
백신 맞으시는 거 보면은 아직 <laughs>
야, 92살. 걸음도 잘 못 걷는 사람이 맞으러 딱 앉아있더라니. 내가 인사했더니 그래도 씩 웃더라.
아, 참. 그래도 어쨌거나 어르신들은 백신은 다 맞으시긴 해야 되는데.